닉슨 독트린, 육십구 년 칠월. 육십 년대를 접어들면서 세계 정세가 급격히 변하고 있었으니 미소 양강의 냉전 체계가 다극 체제로 전환하고 있었다. 먼저 공산권에서는 소련에 중국이 딴죽을 걸어와서 더 이상 소련은 예전처럼 공산권을 하나로 통합하지 못하고 있었고, 흐루쇼프는 원칙을 무시한 수정주의자, 마오쩌둥이야말로 비판을 무시하는 교조주의자. 급기야 중소 양국은 국경선을 놓고 한바탕 전쟁을 치르기까지 했다. 여기에 미국 편도 소련 편도 아니라는 제삼 세계가 크게 부상하고 있었다. 녹색 제삼 세계, 노란색 때로는 제삼 세계로 취급되는 국가. 우리는 미국, 소련 어느 편도 아니다. 더 이상 제국주의는 싫다. 서방 진영에서도 서유럽과 일본이 급격한 경제성장을 바탕으로 미국의 경제적 지위를 야금야금 잠식하고 있었고, 미국은 심각한 무역 적자에 시달리고 있었다. 아, 나 싸다고 수입품만 썼더니 국내 제조업들이 다 망했네. 그 와중에 일본과 서독의 경제력이 커지면서 엔화와 마르크화가 강세를 띠었고, 미국의 달러화 약세가 두드려져 기축통화의 지위가 흔들렸다. 젠장, 미국 달러 그거 믿을 수 있는 거임? 그리고 이런 일련의 변화로 오십 년대 세계를 흔들었던 두 축. 미국과 소련은 더 이상 절대적인 힘을 갖지 못하게 되었고, 그 틈을 제삼 세계, 중국, 서유럽, 일본 등이 파고들게 된 것이다. 바야흐로 다국적 시대의 시작이지. 게다가 베트남 전쟁에서의 소식도 좋지 못했다. 세계 최강의 군대라면서 왜 이렇게 헤매고 있는 거야? 미국은 당황했다. 국내에서는 반전의 목소리도 드셌다. 청년들의 아까운 피를 흘리지 말라! 명분도 없는 전쟁에서 어서 손을 떼라! 결국 미국은 지금까지의 전략을 전면 수정하지 않으면 안 됐다. 어떻게 말인가? 바로 중국과 친하게 지내는 것이었다. 적의 적은 나의 아군. 마침 중국도 소련이라면 이를 갈고 있으니 소련을 봉쇄하는 방법으로 앞으로 중국과 가깝게 지내는 것임. 오, 이이제이! 그거 좋은 생각. 그런데 중국이 순순히 받아줄까?
대신 우리는 동아시아에서 손을 떼는 거임. 그러면 중국도 불안해하지 않을 테고. 가뜩이나 베트남 전쟁 때문에 넌더리가 났는데 이참에 발을 뺄 구실도 되고. 오! 중국 역시 소련을 주적으로 간주하기 시작하면서 미국과의 화해가 절실하던 때였다. 울리 살람 미국 싫어하지 않는다 해. 친하게 지내고 싶다 해. 그렇게 해서 나온 것이 육십구 년 칠월 닉슨 독트린이었다. 앞으로 아시아의 일은 아시아 국가들이 알아서 해결하셈. 미국은 보조적인 역할만 하겠다는 닉슨 독트린의 파장. 닉슨 독트린으로 아시아 국가들은 그야말로 똥줄이 탔다. 쯔아! 이제 아시아 각국은 스스로 방위를 책임져야만 했던 것이다. 특히 육십구 년 하반기부터 베트남에서 미군이 철수를 시작하자 동아시아 각국에서 위기감이 고조되었다. 미국이 아시아를 포기하려는 모양이야. 급기야 칠십일 년 사월 미국 탁구 선수단이 중국을 방문해 탁구를 치며 놀던 핑퐁 외교가 발생하자 우려했던 일이 현실로 나타났다. 이런 모습은 과거 냉전 질서에서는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었다. 헐, 앞으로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려는 거지? 가뜩이나 미국의 대외 원조는 나날이 줄어들고 있었다. 그리고 이런 위기의식을 바탕으로 아시아 각국에서는 하나 둘씩 군부 정권이 들어서고 권위주의적 독재 정권이 나타나고 있었다. 세상이 어수선할 때는 강력한 리더십이 필요하다는 이런 논리로 말이다. 천구백칠십 년 캄보디아 쿠데타, 천구백칠십일 년 태국 쿠데타, 천구백칠십일 년 남베트남의 사회통제 강화, 천구백칠십일 년 인도네시아 수하르토의 권력 기반 강화, 천구백칠십이 년 필리핀 마르코스의 친위 쿠데타. 약속이나 한 듯이 줄줄이 터졌다.